실수 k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최대값이 이분의 십오일 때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이, 그러면 코사인 제곱을 바꿔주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이거는 위로 볼록한데 꼭지점이 이분의 일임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사인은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일은 이 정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최대값은 이분의 일을 넣은 값이겠죠. 자, 그러면 넣어주면 이게 이분의 십오가 돼야 되죠. K는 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k가 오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죠. 자, 그러면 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이 사인 플러스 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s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죠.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에서 정답은 삼이 됩니다.